안녕하세요.
그 지난 시간에는 그 암 환자들의 케톤 식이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면서 어, 일부 논문이나 뭐 책자에서는 사실 굉장히 그 케톤 식이가 효과적인 것처럼 어, 잘 포장돼서 환자들한테 소개가 되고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사실 그, 그 근거 자체가 부족하고, 그리고 앞으로 그 근거를 확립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암 환자들한테 케톤 식이요법을 하는 것은 어, 현재로서는 권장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에스씨에이치 통합암센터 아, 복선생 강좌. 어, 지난번에 그 암환자의 케톤식이요법, 그래서 저탄고지 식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결론적으로는 그 균형식을 하는 것이 어, 암 환자들 치료에 있어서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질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게 좋은가, 어, 적게 먹는 게 좋은가, 뭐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은 오늘은 그 탄수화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것을 조금 더 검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탄수화물 식이를 어느 정도 했을 때, 어, 어느 정도 했을 때 우리 그 사망률, 어, 사망률에 대해서 영향을 어느 정도 미치느냐 하는 그 최근에 좋은 논문이 이천십구 년도에 그 European Heart Journal에 그 발표가 됐습니다.
과연 탄수화물에 요즘 뭐 좋은 탄수화물이 있고 나쁜 탄수화물이 있는데 어떻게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어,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 인류는 역사상 진짜 가장 풍부한 어, 영양 섭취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다한 영양 섭취를 하게 되니까 비만과 여러 성인병의
요것을 보면은 어, 내용을 보면은 어, 굉장히 그래도 긴 기간이죠.
원인이 되고 있는 것이 과다한 영양 섭취랑 굉장히 관련이 됩니다. 어, 최근에는 특정 탄수화물의 섭취가 어, 과다한 영양 섭취로 이, 이, 어, 이어지게 되고 또 이것이 암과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의심을 어, 많은 연구 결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십육, 이천십 년도까지 해서 굉장히 좀 긴 기간 동안 어, 이만 사천팔백이십일 명, 상당히 많은 수입니다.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한 육 점 사 년 동안 기간 동안에 그 follow-up을 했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그 탄수화물과 암 발생의 관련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그 이 환자들을 탄수화물 식이를 한 네 그룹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적게, 이쪽은 많이 먹는 사람들, 그것을 단계적으로 한 네 개로 구분을 해가지고 과연 전체적인 사망률과 그 다음에 우리 심혈관계 사망률, 그 다음에 암 사망률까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봤습니다.
최근 당지수, 지아이 지수, 뭐 glycemic index라고 하는데 이것에 따라서 탄수화물을 분류하는 것을 여러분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지수라는 것은 그 동량의 당질을 함유한 포도당 또는 흰빵 같은 표준식품을 섭취 후에 혈당 반응에 대한 특정 식품 섭취 후에 혈당 반응 정도를 비교하여 보여주는 수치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쉽게 하면 당지수가 오십오 이하이면 당지수가 낮다고 하고, 그 다음에 칠십 이상이면 당지수가 이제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때까지 연구들은 사실 이렇게까지 조금 긴 기간 동안에 많은 연, 많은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상당히 의미 있게 볼 수 있는데, 그리고 비교적 영양 상태가 그 비교적 괜찮은 어, 대상자들을 상태로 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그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논문입니다.
어, 당지수가 낮은 식품이 당지수가 높은 식품에 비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을 보면 결국은 전체적인, 전체적인 그 사망률 자체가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것이 불리한 걸로 나왔습니다.
어, 또 다른 개념으로는 당부하지수, 지엘 지수, glycemic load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은 당지수는 동량의 당질을 섭취한 후에 혈당 반응을 비교한 값인 반면에 당부하지수는 일회 분량을 기준으로 혈당 반응을 비교한 값입니다.
어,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좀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어, 좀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망률, 그 다음에 우리 심혈관계 사망률, 암 사망률 전부 다 탄수화물을 조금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살이 찌지 않기 위해서, 그 다음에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는 총 칼로, 칼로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아이나 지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섭취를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고, 그 이유는 그 지아이나 지엘이 더라도 섭취하는 칼로리가 많아지면 체중 감량이 어렵고 지아이는 낮더라도 지엘이 높은 식사를 하면 체중 감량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연구랑은 조금 이게 뒤바뀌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기존의 연구랑 왜 다른 연구 결과가 나왔을까 이렇게 고민을 할 수 기존의 연구 결과들은 다 탑재 대상자들을 보면 대부분 우리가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영양 상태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체중 감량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과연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에 저개발국이나 어, 좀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들을 연구 대상으로 했을 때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지아이 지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흰 흰빵, 찹쌀 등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인슐린의 반응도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의 반복이 과다한 산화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 당뇨, 심혈관계 질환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그랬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당시에는 오히려 충분한 단백질이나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더 좋은 그, 어, 결과로 이어지는 연구 결과들이 나왔는데, 사실 이 연구는 이제 충분히 영양 공급이 되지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현재 우리나라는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현재까지 여러 연구 결과에서 지아이, 지엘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비만의 예방과 당뇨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심혈관계 합병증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는 확실히 알려져 있습니다.
한 결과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탄수화물 섭취가 조금 더 많은 그룹들이 이렇게 적은 그룹에 비해서 전체적인 사망률이 음, 조금 더 유리하게 차이가 그리고 기존의 연구들을 쭉 분석을 해서 보니까 저희가 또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암 환자들이 요 마지막 C 결과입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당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암 발생하고는 과연 이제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어, 여러분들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제 소개 드릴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World Cancer Research Fund에서 운영하고 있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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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더블유 씨 알 에프 점 오알지를 방문해 보시면 암과 여러 위험 인자들에 대한 소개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어, 암 환자들에게 있어서도 탄수화물 섭취 자체를 조금 더 많이 하는 것이 어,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위험 인자들 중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어떠한 곡물을 먹느냐는 것에 대한 것인데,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게 되면 상대적으로 고단백하고 고지방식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영, 그 칼로리가 고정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이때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과 포화지방을 많이 먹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탄수화물 중에 우리가 곡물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이 암 예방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탄수 식사는 탄수화물 자체에 풍부한 어떤 phytochemical이나 미네랄, 비타민, 섬유질, 단백질, 그리고 특정 지방산의 섭취를 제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갈수록 이제 정제된 곡물을 먹게 되죠. 근데 정제된 곡물일수록 섬유소도 적고, 그다음에 우리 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micronutrient가 적어지게 되는데, 현대인의 탄수화물은 역사상 가장 정제된 탄수화물.
어, 그 탄수화물에 풍부하게 있는 물질들을 우리가 섭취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고단백 고지방 식사를 하게 되면은 붉은색 고기와 가공육류 등을 과다 섭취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우리가 심혈관계 사망률이나 암 사망률을 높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정제를 하면 할수록 아까 말씀드린 당지수가
어, 그래서 사실 저번에 얘기했던 그 암 환자한테 있어서도 저탄수 식사는 위와 같은 또 단점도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그 케톤 식이요법이나 아니면 고단백 고지방 식사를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치료 과정 중에서 단백질 섭취를 어느 정도 충분히 하라고 해도 사실 그 단백질, 우리가 고기나 육류나 이런 냄새에 굉장히 민감해지면서 단백질이나 지방 섭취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굉장히 유지하기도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케토제닉 다이어트를 암 환자들한테 어, 권장을 해드리는 거는 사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바람직하진 않고요. 그렇지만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치료 과정 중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은 그와 못지않게 탄수화물, 좋은 탄수화물, 좋은 탄수화물을 충분히 먹으면서 어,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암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탄수화물의 풍부한 여러 가지 성분들을 섭취를 하는 것이 좋은데, 그러다 보면은 사실 이제 우리 처음에 얘기한 우리 케톤 다이어트에서 얘기한 포도당을 사실 즉각적으로 이용, 빨리 이용이 되는 나쁜 포도당을 또 많이 섭취하게 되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식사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좋은 탄수화물과 나쁜, 나쁜 탄수화물을 비교를 해서 어떤 식사를 해야 되는가는 다음 시간을 통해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